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그 삼월 삼십일 날 창단식 잘 보셨나요? 이 삼월 삼십일 날 창단이 되기까지 이천 년대, 이천 년 딱 원년에 창단을 한 에스케이 와이번즈가 이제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되기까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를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에스케이 와이번스 팬들은 물론이고, 그리고 또 이제 신세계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신규 팬들을 위해 이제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피피티 화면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서 이렇게 여러 자료를 또 조사를 하고, 그리고 또 많은 것들을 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한번 편하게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인수 과정을 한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과정을 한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쭉 정리를 했습니다. 이 일월 달에 이제 엠엘비 파크라든지 그리고 디씨 인사이드 야구 갤러리에서 많은 추측글들과 온갖 떡밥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끝내기를 친 게 바로 허구연 해설위원의 그 개인 방송 중에 발언이었었고, 그래서 막 온갖 이 기자, 스포츠 기자들은 물론이고 일반 야구 팬들까지도 어 이거 핵폭탄급 뭔가 뭐지? 이러고 또 신세계가 뭘 한다는 거지? 라고 많은 추측들이 난무를 했었는데, 일월 이십육일에 이 이마트와 와이번스 간의 양해각서가 체결이 되고 천삼백이십육억이었나요? 천삼백이십육억 팔천만 원에 이렇게 인수를 해가는 걸로 이렇게 체결이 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마트 측에서, 그러니까 에스에스지 측의 이 실무진들이 직접 구단에 방문해서 이 유단장님과 여러 얘기를 나누고 이런 것들이 보도가 되었죠. 그 이후에 뭐 이 구단명이라든지 뭐 이 연고지 문제 같은 것들을 굉장히 이 에스케이 와이번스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기름을 부은 게 바로 이월 십육일 날 이 에스에스지 일렉트로닉스 아니냐, 이거 상표 출원을 했다라는 뉴스가 뜨게 되고, 기사가 어, 그 사이에 뭐 추신수 선수가 영입이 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결국 우여곡절을 거쳐서 이 정용진 부회장님이 용진이 형이죠. 이제 랜더스로 하겠다라는 것도 밝히게 되고, 삼월 오일 날 케이비오에서 이제 가입 승인이 되게 되고, 그 나아가서 이 가입 승인을 됐을 때 에스에스지 랜더스다라는 구단명이 확정이 되고, 나아가서 이 와이번스는 이렇게 굿바이 와이번즈까지도 이제 팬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공식적으로 삼월 삼십일 날 정용진 부회장님과 뭐 이 인천시청 관계자분, 그리고 또 여러 도움을 많이 주셨던 분들이 함께했던 창단식이 삼월 삼십일 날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큰 틀에서 보면은 참 우여곡절도 많았고, 팬들 입장에선 정말 이 일월 달 말에 갑자기 날벼락을 맞은 건데, 진짜 날 것 그대로 표현을 하면 진짜 날벼락이죠. 그랬다가 어떻게 보면 이제 나름대로 에스에스지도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온갖 추측성 뭐 기사라든지 온갖 뭐 이런 뜬 소문들이 많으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노력을 했는데, 그 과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자 보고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보실까요? 네, 성지순례를 한번 해봐야죠. 이 모든 것의 시작이죠. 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일 날 엠엘비 파크에 이런 글이 올라와요. 이 kbo 게시판에 이 썰이라고 해가지고 다음 주 화요일 kbo 핵폭탄급 이렇게 얘기가 돼요. 이런 제목의 글이 뜨는데, 이 아는 지인분이 들은 얘긴데 화요일 전후로 프로야구판 핵폭탄급 이 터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라고 하면서 뭐 더 얘기해 줄 수 없다 뭐 이런 거는 뭐 다들 하는 얘기고, 근데 이 사람이 절대 상상도 하지 못할 뭐 깜짝 놀랄만한 핵폭탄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이게 kbo 리그에서 뭔가 핵폭탄이다, 뭔가 터진다 이렇게 썰이 딱 떴을 때는 주로 거짓말일 확률이 굉장히 많고, 일단은 그 뭐 누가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뭐 인터넷 익명성이 보장된 인터넷 게시판에서 어 뭐 핵폭탄이 터진다더라라고 이런 카더라 통신에 이렇게 사람들이 혹하지가 않았던 거죠. 아, 이 사람 뭐야 이러고 넘어갔는데, 그래도 찜찜한 거는 그 뭔가 핵폭탄은 핵폭탄인데 뭘까라고 고민했는데, 우리들이 보통 케이비오판에서 이제 핵폭탄이 터진다라고 했을 때 딱 두 가지로 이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는 이 트레이드, 선수와 선수 간에 뭐 누구, 뭐 어느 구단의 누구와 어느 구단의 누구와 뭐 맞교환 트레이드를 한다더라, 뭐 현금을 좀 더 얹어서 뭘 한다더라, 뭐 누구 에프에이를 한다더라, 뭐 물부에서 누굴 데리고 온다더라, 스토브리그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거가 아니라 이 사람도 밑에 써놨죠. 별표해놓고 혹시 에프에이 관련이냐고 물었더니 그건 아니라고 하네요 라는 거에 뭔가 딱 걸리는 거죠, 사람들이. 아, 야, 이거는 뭘까? 이게 선수 관련된 거 아니면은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막 여러 가지 어떤 추측이 난무를 하게 되고, 에이 설마 뭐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구단 누가 누구를 인수하네 뭐 이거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의 인식이 뭐 그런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그러다가 갑자기 이분이 말씀을 하시죠. 이분이 허구연 해설위원이신데 일월 이십오일 날 허구연 해설위원의 개인 방송에서 이 허구연 해설위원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신세계가 프로야구에 관심이 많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근데 이 허구연 해설위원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랑 이 아까 봤었던 이, 이 사람이 이 얘기하는 거랑은 이 결도 다르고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요? 그 이야기의 신뢰도의 무게가 다르잖아요. 아무래도 뭐 허구연 해설위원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그래도 그, 그래도 이 허구연 해설위원이 야구판에 몸을 꽤 오랫동안 담그셨던 분이시고 야구인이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야구계 내부 사정을 잘 알만하신 분이니까 이분의 신뢰도가 훨씬 높은데 이분이 딱 신세계가 프로야구에 관심이 많다라는 말을 딱 던져주면서 아, 이게 이 핵폭탄은 바로 신세계가 이 야구 구단에 뭔가 인수하는 거가 아닐까, 혹은 뭔가, 뭔가 십일 구단을 창단하는 건가, 뭐 이런 경우일 수도 있었고 사람들이 이제 대충 방향을 그렇게 잡게 돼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거는 바로 이거죠. 두산베어스 자체가 이 뭐 매각설도 많이 돌고 뭐 조금 구, 이 두산 모기업 자체가 휘청휘청 거리네 뭐 어쩌네 뭐 이런 말들이 많으니까 두산베어스가 아무래도 신세계에 팔리나 이렇게 지금 각도를 잡고 많은 어떤 썰들을 많이 풀었어요. 근데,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두산베어스는 뉴스에도 계속 떴지만 이십 년도 때 중반에서도 그랬고 절대 두산베어스는 포기 안 하겠다고 말을 했었어요. 안 팔겠다고. 절대 채권단이 막 아무리 갈궈도 절대 두산베어스는 팔지 않겠다고. 그랬으면서도 신세계가 진짜 현금 뭉치를 들고 와가지고 막 진짜 돈을 쏟아부으면은 두산베어스도 팔리지 않을까? 뭐 이런 그림을 그렸던 거죠. 팬들도. 자, 이제 그러면서 두산베어스가 팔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하니 요게 뜨죠. <laughs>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바로 이 신세계로 넘어간다 라는 게 뜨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들의 얘기가 시작되는 거죠. 아, 이게 남의 집에 <laughs> 남의 집에 큰일이 난 줄 알았더니 이게 우리 집이었구나. <laughs> 이게 제대를 하고 났더니 보니까 우리 집이 지금 이사가 돼 있네. <laughs> 뭐 이런 황당한 시츄에이션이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혼돈의 카오스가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아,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이러면서 솔직히 생-, 상상도 못했거든요. 에스케이가 이 구단에 이제 어, 보여줬던 엄청난 그 열정과 그 이 투자가, 그리고 또 팬들이랑도 워낙에 잘 소통을 했기 때문에 <laughs> 예상치도 못했던 이 상황이 벌어지니까 팬들은 굉장히 좀 많이 놀랬던 것 같아요. 예. 자, 근데 우리 인천 야구 팬들은 알 거예요. 이 인천 야구에서 어떻게 보면 아픈 역사죠. 예. 그 현대 유니콘스가 연고지를 인천에서 수원으로 바꾸는 일이 벌어지면서, 사실은 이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창단되기 전에는 참 이 많이 사람들이 조금 반발도 심했고 현대 유니콘스에 대해서 조금 지금도 악감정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새로운 기업이 와가지고 우리 에스케이 와이번스를 인수한다고? 그럼 연고지도 결국엔 나중에 옮길지도 모르겠네? 어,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사람들이 조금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니, 두산이나 사가지 왜 우리 에스케이 와이번스를 사가? 에스케이가, 에스케이가 얼마나 많이 팬들이랑 소통도 많이 하고 얼마나 많이 투자도 많이 했는데 라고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 좋아. 신세계, 즉 에스에스지가 우리를 인수를 해간다는 거니까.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는 뭐를 생각해 볼 수 있냐? 딱 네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었어요. 당시 여론은. 첫 번째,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계승 문제예요. 이 제일 중요한데, 사실은 이 연고지 문제로 시작돼가지고 이 연고지는 절대 버리지 말자라는 거가 주류 여론이었는데, 이게 앞서 설명한 이 현대 유니콘스의 전례가 있듯이 구단명을 절대 바꾸지 말자. 주단명, 구단명 절대 바꾸지 말고 선수단은 뭐 당연한 거고, 선수단은 당연히 다, 다 들어오는 거고, 프런트도 다 그렇고. 근데 진짜 구단명이라든지 선수단, 뭐 프런트 다 백 퍼센트 계산을 했으면, 계승을 했으면 좋겠다 라는 게 팬들의 여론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패키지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사람들이 보수적으로 변한다는 거죠. 연고지는 절대 포기를 못해. 요것도 포기 못해. 저것도 포기 못해. 왜냐하면 이 중에서 하나라도 포기를 한다면은, 하나라도 뭔가 계승이 안 된다고 하면은 뭔가 우리 인천의 연고지를 떠날 것 같거든. 그렇게 사람들이 보수적으로 변하고 굉장히 반감을 많이 갖게 되는 거예요. 그 두 번째가 이때 당시에 이제 돔구장을 건립할지도 모른다라는 어떤 찌라시들이 많이 돌았는데, 이 송도에 야구장, 이 동, 돔구장을 짓는다 카더라라는 게 딱 뜨니까 사람들이 보통 돔구장 하면 되게 좋잖아요. 어, 시설도 좋고, 아, 우리 비와도 야구할 수 있네 라고 하지만은 사람들이 조금 반발하는 사람도 생겼다는 거. 왜냐면은 아, 쓸데없이 그거 왜 져? 이렇게. 아, 문학야구장이 있는데, 어? 인천 야구의 심장은 문학야구장이지 뭐 어디 뭐, 어? 근본도 없는 뭐 송도에다가 지어 막 이러는 사람들까지 나타나게 되고, 사람들이 점점 부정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뭐였냐면은 정용진 부회장님의 그 야구 사랑이 어느 정도인지, 진짜 찐사랑인지 라는 거를 반문하는 팬들도 있었다는 거죠. 물론 정용진 부회장님이 진짜 어, 젊은 분들이랑 소통을 진짜 많이 하고 에스엔에스상에서도 활발하게 이렇게 뭔가 보여주려고도 하고 이러시는데, 과연 야구 자체를 얼마나 많이 아시고 그리고 또 이 야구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사랑하신지, 더군다나 제일 중요한 거는 야구를 잘 모르고 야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야구에, 야구단에 이렇게 컨트롤을 좀 약간 감나라 대추나라 막 이렇게 막 할까봐, 그럴까봐 좀 걱정된다는 거죠, 사람들은. 왜냐고? 우리들은 롯데자이언츠의 <laughs> 전례를 알고 있잖아요, 지금. 롯데자이언츠 어떤 꼴 나는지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걱정된다라는 거였죠. 자, 좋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좋다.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우리한테 백 퍼센트 긍정적인 거 상황이라고 받아들여도 이 네 번째, 당면한 이 스프링 캠프 이 문제, 이 스프링 캠프 과정에서 이런 이 급격한 변화가 선수들한테 이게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는 팬들의 우려가 시작되는 거죠. 예. 그러던 와중에 결국에는 이제 신세계 측에서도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예. 결국에는 이제 이마트 측과 에스케이텔레콤 측이 서로 양해각서를 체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주식 이제 천억, 그리고 또 이 뭐 구당, 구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무슨 뭐 토지 뭐 이런 거 백삼, 백, 삼백오십이억, 삼백오십이억 이점팔억으로 이제 다 계산을 해가지고 천삼백오십이억 팔천만 원에 인수를 하는 걸로 이제 양해각서를 체결했는데, 그게 되고 나서 이 실무진들이 방문하고 이제 류 단장님이랑 이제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제 이 류 단장님이 정말 이 팬들의 가려운 부분을 싹싹 긁어주셨죠. 인천 야구가 갖고 있었던 어떤 이런 문화라든지 뭐 유니폼, 팀 컬러는 버리지 말라라고 했었고, 에스에스지 측에서도 이제 긍정적인 답변을 줬고, 그리고 결국에는 새 구단명은 그러면은 이제 삼월 팔일에 공개할게요 라고 이제 얘기가 됩니다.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속이 타들어가죠. 진짜 하루하루가 진짜, 아, 이게 진짜 구단명이 진짜 어떻게 된다는 거야, 왜 삼월 팔일에 해야지 공개를 한대, 뭐야 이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니 그냥 와이번즈 진짜 이거 계승 좀 해주세요. 그냥 에스에스지 와이번스 합시다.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실천하는 우리의 찐팬들이 이 이런 현수막 시위를 하게 될 정도로 정말 팬들은 진짜 이 와이번즈라는 이름을 유지하고 싶었던 팬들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다가 그러다가 이, 이 기자들이 어디서 이제 그 일렉트로스를 딱 상표 등록을 했다더라 라는 거를 갖고 와가지고, 야 이거 뭐 야구단은 야구단명은 에, 신세계 에스에스지 엘렉트로스가 될 것 같다라는 온갖 찌라시들이 막 하니까 사람들이 눈이 뒤집어지는 거죠. 아, 뭐 이런 번개맨 뭐, 뭐 이러면서 막, 아, 막 진짜 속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혼란 와중에 우리 추신수, 예, 추추 트레인이 오게 되죠. 사실은 이게 뒷얘기지만은 추신수 선수분께서도 밝혔듯이 사실은 에스케이 측에서도 예전에 영입 제안이 있었대요. 있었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영입 이 대화가 시도되고 이제 계약까지도 막 이렇게 막 진지한 대화가 엄청나게 오고 갔던 거는 바로 이, 이 신세계로 인수가 결정된 이후부터였다라는 거를 밝혔고, 그리고 일 년에 이십칠억이란 연봉, 역대 최고 연봉으로 계약을 하게 되죠. 그 전까지는 이제 이십 년도 시즌에 이제 이대호가 일억에, 일억, 일억이란다. 일 년에 이십오억으로 계약한 게 최고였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추신수 선수께서 계약한 게 일 년에 이십칠억이 제일 최고 연봉인 거죠. 이렇게 돼가지고 최주환 선수까지 영입한 우리 이 에스에스지가 최정, 추신수, 최주환, 뭐 로메까지도 있겠지만 이렇게 씨씨씨 거포를 꾸리게 되었다라는 어떤 이 우리들의 이제 행복 회로가 이제 막 엄청나게 이제 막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이제 막, 에? 행복회로 엄청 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아, 뭔가, 뭔가 구단명은 뭐 좀 잘 해결이 되겠지만 어쨌든 야, 추신수 형님이 오시는구나. 야, 이 우리 이제 한번 해볼 만하다라는 거. 근데 한편으로는 미국의 물부에서 이제 미국 야구를 이제 하시던 분이 과연 한국 야구에 잘 적응을 하실지가 조금은 이제 의문이었다. 그 당시 때 여론은 그랬다라는 거. 자, 그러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월 이십팔일 날 우리의 그 정용진 부회장님께서, 구단주 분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죠. 인터뷰를 하시는데 여러 인터뷰를, 인터뷰 과정 일, 이 차 인터뷰에서 이제 무슨 말씀하시냐면 삼월 첫 주에 구단명을 공개하겠고, 뭐 그거는 아까 이제 설명했던 거고, 그 구단명을 구체적으로 뭐라 잡았냐면 인천과 관련된 거, 공항과 관련된 거를 하는데 동물은 안 넣겠다. 뭐, 뭐 베어스 있고 무슨 뭐, 뭐, 뭐 그렇게 되니까 뭐 베어스, 뭐 또 누구 있어요? 뭐 다이노스 이런 건 안 쓰겠다. 우린 두-, 동물이랑 아니다 라는 거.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막 이마트 관련된 게 이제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쓰는 거 아니냐 이런 썰들이 있었는데 노란색 안 쓴다. 우리는 팀 컬러 빨간색을 유지하겠다 라고까지 말씀하시고, 돔구장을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 중이다 라고까지 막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이 자기를 용진이 형이라고 불러도 된다고 <laughs> 말씀하셨는데, 이 용진이 형이 이런 말을 하죠. 난 진짜 야구에 진짜 열정은 진짜 진짜고 유니폼 마킹을 하고 거고 내가 진짜, 그리고 또 내가 바비큐존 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겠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시죠, 우리 용진이 형이. 그러면서 이제 공약을 하나 딱 걸 거죠. 십 연승 시에 시구하고 스토킹에 출연하시겠다. 오, 좋아요. 뭐 안 그래도 불러주시겠죠. <laughs> 어, 워낙에 진짜 빅 이슈였으니까. 근데 만약에 우리가 시비를 하게 됐을 때 <laughs> 아, 이랬을 때는 내가 벌금 내겠다 라고까지 공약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삼월 오일 날 구단명을 딱 확정을 짓습니다. 뭐라고? 랜더스라고. 네, 랜더스. 그러니까 상륙하다, 랜드, 랜딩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 인천하면 뭐가 떠올라요? 예, 뭐, 뭐 연안부두 뭐, 뭐 이런 거 떠오를 수도 있겠지만은, 뭐 차이나타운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뭐 제일 떠오르는 거는 인천국제공항이고 인천항이니까, 인천국제공항이든 인천항이든 외국에서 이 대한민국으로 처음 들어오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첫 발을 내디딜 때 딱 우리가 마주하는 도시가 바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마주하는 도시가 바로 인천이다. 그 관문 도시니까. 그래서 첫 발을 내딛는다. 랜딩이다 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우리 야구가 상륙한 도시, 근대 도시가 바로 이 인천이었다. 인천항이었다 라는 거, 이 제물포. 그리고 또 나아가서 신세계의 야구 문화가 인천에 상륙한다라는 어떤 그 상륙, 상륙, 내딛는다, 랜딩이라고 해가지고 이름 구단명을 랜더스라고 이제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씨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 모든 게 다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뭐 팬분들은 뭐 아이 와이번스 그래도 좀 유지하지 그랬냐 뭐 이런 팬들도 아직까지 남아 계세요. 그 남아 계시는데 그래도 뭐 랜더스 뭐 나쁘지 않네 이런 팬분들도 계시고, 어 근데 어쨌든 간에 우여곡절을 거쳐서 삼월 삼십일 날 창단식을 딱 하게 되는 거죠. 팬들과 함께 유튜브 라이브에서. 그때 이제 그 창단식 하기 전에 이 클럽하우스에서 이제 용진이 형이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딱 이런 얘기를 했대요. 딱 롯데를 딱 저격을 했대요. 뭐 물론 그 뭐 트위터인가요? 에스엔에스상에서도 딱 롯데를 딱 이제 롯데를 롯데자이언츠를 가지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 롯데자이언츠가 이제 구, 구단을 운영하는 거 보고 같은 유통업계니까 롯데나 이제 신세계나 그 유통업계가 어, 야구단을 운영하는 걸 보고, 아, 나도 야구단을 이렇게 운영해보고 싶다, 이런 거를 가졌다라는 어떤 거를 말씀하셨고, 또 그러면서도 이 롯데가 보여줬던 어떠한 그런 것들과는 우리는 진짜 엄청난 투자와 진짜 적극적인 어떤 소통, 이런 거를 내가 진짜 자신 있게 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히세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죠. 뭐 우리는 뭐 스타벅스라든지 노브랜드라든지 뭐 이렇게 뭐 다 갖고 있으니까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우리는 할 거다. 예, 마케팅이라든지 팬들과 소통, 그리고 또 이 야구랑 관련된 거를 뭐든지 우리 이 신세계의 역량을 이제 동원해가지고 팬들의 만족감을 충족을 시키겠다라고 딱 선포를 해주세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클럽하우스의 대담이 이제 나가고 나서 이제 여섯 시에, 저녁 여섯 시에 창단식이 공식적으로 거행이 되게 되죠. 그러면서 그때 뭐 이 창단 때 도움을 많이 주셨던, 뭐 물론 제일, 제일 여기에 공로자는 뭐 우리 용진이 형이겠죠. 용진이 형님도 그러시고, 그리고 또 그 인천시청 관계자분들, 예. 그리고 뭐 여러분들, 여러 관계자분들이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뭐 축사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마스코트가 공개가 되죠. 예, 강아지, 예, 개죠, 개, 예, 멍멍이, 예, 랜디라고. 예, 이, 이 뭐 이거 다음 영상에서도 다루겠지만은 랜디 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얘기가 많아요. <laughs> 강아지 랜디, <laughs> 랜, 랜더스에서 딴 랜디가 있고, 그리고 또 이 유니폼이 공개가 됐는데, 이 유니폼이 바로 그대로 우리 그 류단장님이 말씀하셨던 게 그대로 가는 거죠. 인천군 그대로 가져가고, 이, 이 흰빨 그대로 가져오고, 원정 빨강, 이런 식으로 가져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와이번스가 갖고 있었던 팀 컬러 그대로 유지를 하고, 뭐 유니폼도 바뀐 게 없을 정도로, 예, 굉장히 조금 어떻게 보면 팬들 입장에서 선방을 한 거죠, 우리들은. 그리고 또 응원가가 또 공개가 됐었는데, 두 가지 응원가가 공개됐었어요. 랜디가 이제 깃발 흔들 때 이제 그 이 불렀던 뭐 랜더스 뭐, 뭐 We are the one 승리를 위해 그, 그 노래도 있었고, 근데 약간 좀 그게 그 건담의 역습의 샤에 나왔던 그 리듬과 비슷하다라는 어떤 그런 의견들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하현우 이, 이 아티스트께서 불렀던 이 We are the Landers, 예, 그거까지 <laughs> 딱 밝혀지니까 어, 사람들이 이제 쓱봉에 이제 불타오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삼월 삼십일부로 SSG 랜더스가 공식적으로 이 인천에 상륙하게 되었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렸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지금 최근에 <laughs> 가장 큰 논란이 되고 있는 이 랜디, 왜 강아지냐? 왜? 왜 하필이면 강아지냐? 다른 거 없고, 에? 그리고 이게, 이게 뭐 이 디자인이 왜 이래? 막 이런 사람들도 있고, 아유 멍멍이 되게 귀엽네, 막 이런 사람들도 있고, 이 여러 이 여론들에 대해서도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한번 이 마스코트 랜디, 그리고 또 나아가서 뭐 시간이 된다면 이 씨아이 우주선에서 윙하는 것까지도, 이 씨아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까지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 긴 시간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구독이랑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